안녕하세요. 임목사의 스토리텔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어, 좀 재밌는 주제를, 주제? 뭐, 네, 괜찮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변화산, 여러분 변화산 사건 아시죠? 누가복음 구 장에도 나오는 이야기, 그리고 또 어, 우리 잘 아는 마태복음 십칠 장, 마가복음 구 장에도 또 나오는 이야기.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가셔서 용모와 옷이 달라지시는 그 놀라운 일에 있을 때 모세와 엘리야가 그 자리에 있었다는 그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의 테마입니다. 왜 거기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을까입니다. 자, 먼저 우리가 여기서 알아봐야 될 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여기 왜 가셨냐는 거예요. 변화산에. 변화산에 예수님께서 가신 거는 기도하러 가신 거다라는 게 중요한 이슈죠. 기도하러. 예수님께서는 기도와 사역에 재밌는 루틴이 있으세요. 사역을 하시면 반드시 기도를 하시고 기도를 하시면 반드시 또 사역을 하러 가신다는 거죠. 어쨌거나 오늘 이, 어, 내용의 가장 중요한 테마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시작할 때 이십팔 절이죠. 그죠? 이십팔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라고 나와요. 이 말씀을 하신 이 말씀이 뭐냐면 앞에 있는 내용들을 가만히 보니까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예수님께서 계속 이런 얘기를 하세요. 내가 십자가에 죽고 다시 살아날 거야. 이런 얘기를 쭉 하신 다음에 오늘 나오는 변화산에서 변화되는 그런 모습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 왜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그곳에 계셨냐는 거죠. 자, 예수님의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었을까? 자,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있다가 하나 찾아내는데 뭐냐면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리아가 못 알아보는 일이 나타납니다. 아니, 예수님과 항상 가까이 있었는데 어떻게 예수님 못 알아볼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도 보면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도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예수님을 왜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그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바뀌었는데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을까요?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뭐 차은우? 죄송합니다. 뭐 이렇게 유명한 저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연예인들의 모습으로 뭐 변화했어도 뭐 좋겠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여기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의 모습을 이 앞에서 변화산 사건에서 보여주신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건 간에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갔더니 누구와 누가 있었어요? 모세와 엘리야가 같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 안드레, 그 다음에 야고보, 요한, 예, 사랑하는 제자들 좀 있죠. 예, 세 명, 그, 아니, 그 중에서 네 명 중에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이렇게 쓰리 어, 스페셜한 제자들을 데리고 이제 올라가셨을 때 이 일들이 일어나게 됐다는 거죠. 여기서 가만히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는 몇 가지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 뭐냐면 무덤이 없어요. 무덤이. 모세는 죽었지만 무덤을 만들지 않았고요. 엘리야는 어, 불병거로 하늘에 들림을 받았기 때문에 무덤이 없어요. 예수님께서도 돌아가셔서 무덤에 장사 지내셨지만 다시 거기서 어떻게 했습니까? 부활하셔서 예수님의 무덤이 없는 거예요. 둘째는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났다라는 거예요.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대면해 만났고요. 거기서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엘리야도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니 호렙산의 한 동굴에서 낙담과 좌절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뭐 예수님께서는 말할 것도 없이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을 만나서 대화하시는 일들이 있었죠. 자, 예수님께서 변화산 사건에서 어, 부활하신 모습을 미리 보여주시면서 계실 때 그곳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난 이유, 모세는 뭐죠? 율법을, 율법을 준 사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끈 지도자고요. 엘리야는 선지자 중에 대표하는 사람이죠. 예수님은 모세와 같은 지도자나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보다 더 위대하신 어떤 그 수준과 차이가 넘으신 그런 분이시다라는 것을 요 말씀을 통해서 오늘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얘기해 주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구 장 이십구 절에 재밌는 얘기가 나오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 별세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엑소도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엑소도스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죠? 출애굽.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출애굽을 준비하시고 만들어 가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별세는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키자는 의미, 의미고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엑소더스는 끝내다라는 뜻도 있지만 새롭게 시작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는 것은 그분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새로운 부활의 모습으로 나타나실 것을 미리 보여주신다는 거죠. 말씀을 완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땅 가운데 아버지의 마음과 아들의 마음을, 자녀의 마음을 하나로 화합시키는 말라기서 사 장에 나오는 것처럼 그러한 역할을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겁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변화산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모세와 엘리야도 결국은 예수님께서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예비하는 하나님의 어, 뭐라 그럴까요? 선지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대언했던 영적 리더자, 이런 사람들이죠. 자, 여러분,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많이 하면서 우리 주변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도움을 줬던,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많은 영향을 끼쳤던 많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선배들도 있을 수 있고 교회 담임 목사님도 있을 수 있고 뭐 가정의 부모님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요 변화산 사건의 맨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말씀이 있어요. 이게 아주 임팩트가 있는 말씀이거든요. 뭔 말씀이냐면 여기 끝에가 삼십육 절이에요. 어, 누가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라는 얘기가 있어요. 자, 모세와 엘리야가 변화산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었어요. 제자들이 봤을 때는, 특별히 베드로가 봤을 때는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야, 우리 예수님이 모세와 엘리야 정도의 수준이구나. B. 근데 그거는 베드로의 시점인 거죠. 모세와 엘리야도 누구를 증언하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을, 예수님을 증언하기 위해서 그들의 사역이 만들어졌던 건데 베드로의 작은 안목으로 봤을 때는 그 정도 수준으로만 얘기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구름이 덮이고 음성이 들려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의 말을 들어라 라고 하나님의 음성이 딱 들리고, 그리고 구름이 싹 사라지고 소리도 싹 사라지고 나서 오직 누구만? 예수만 보이더라 라는 이 말씀. 자, 여러분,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난 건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확증을 해 주시기 위해서, 주기 위해서 나타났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 여러분을 돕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어, 축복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그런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끼쳤지만 결국 남아야 될 사람은 누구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예수님이 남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